핑크가 이겨야 일 대 일 대 일이다.
야, 대박.
핑크가 이겨야 된다.
오늘 진상이가 컨디션이 너무 좋아. 진상이를 막을 수가 없어.
와! 아니 다 들어가. 흰색 상대로 다 들어가 핑크는. 왜 너네는 우리랑 할 때만 잘하냐?
역시 농구에는 아, 그런 게 있죠.
천적이 있나 봐.
관계가 확실하다고. 농구에는 관계가 확실해.
어, 점수 차이 많이 나는데 저렇게 여유 있게 드리블하는 거 봐요. <laughs>
와! 야, 진짜 뽀록이다.
뱅크라고, 뱅크라고, 뱅크라고.
뱅크샷은 뽀록이다. 뽀록이다!
이렇게 시간 끌수록 화이트는 불리해.
아, 진짜 안 된다. <laughs> 야, 진짜 뭔가 안 된다. 하여튼. 기, 기운이 핑크로 가 있다.
십이 초! 삼 초!
와, 딥 쓰리인데 들어갔어.
와, 와.
와!
좋아, 좋아. 일상이 형 나온다, 나온다.
일상이냐 진상이냐 이게.
에이스 대결.
어, 붙었어, 붙었어.
아니면 하동이냐.
여기서?
진짜 아까 구도가 에이스 대결이네.
어, 역시 사 쿼터잖아요. 오, 오, 또 다른 에이스! 와!
근데 요즘 호길이가 포스터 힘이 좀 있더라고. 아니, 어, 있어. 있고 요즘에 많이 하더라. 예전에 안 하더니. 아니면 해, 해봤더니 우리 다 만만해서. <laughs>
아, 이 형들 힘이 없는데?
어, 생각보다, 생각보다 괜찮은데?
<laughs>
먹을만한데 이런 거 아니야?
Nice, nice! Nice 비, nice 비!
넘어간다, 루니, 이거.
와.
야, 우리 나이스, 나이스, nice. 몇 점? 오 점 차? 오 점 차야! 어, 좋아, 좋아! 좋아, 좋아! 수비해야지!
안 돼, 핑크 다 왔어, 안 돼!
Nice!
아, 아, 이거 불안한데.
Nice, nice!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 더! 좋아, 좋아, 병이 nice 배! 병이 nice 배! 가자, 가자, 뛰자, 뛰자! 뛰자, 뛰자! 아이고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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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괜찮아, nice! 안 돼, 쳐주지 마, 쳐주지 마! 텐션 올려!
와! 와, 진짜 big shot이다, big shot이다.
어. 어, 뭐. 어.
뭐라고 하면서 막 뛰는 거야, 지금.
가자, 픽쇼! 뭐야, 뭐, 픽쇼?
와!
어우, nice. 오.
어, nice 백!
야, nice, nice.
Nice 백!
안돼, 피한다.
와, 씨, 이거 넣었으면.
창용이 형! 창용이 형!
창용이 형의 해야.
아! 와!
아, 미쳤다.
몇 시야, 몇 시야?
삼십일 초.
이거 막고 공격하면 돼! 이거만 막으면 돼! 아, 아,
야, 이거 집어넣으면 이긴, 이긴 거다.
야. 여기서 넣으면 쐐기포인데요. 아, 상희 형이 부담감을 이길 수 있을까요?
야, 이거 킥,
아,
킥샷이다. 와!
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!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
야, 약사 일 승 일 무. 다 서로 일 승, 일, 일 승 이 패 서로.
아, 여유. 와.